지금 무슨 약 뿌리려고 하는데?
지금 살충제랑 이제 모기약.
예. 요즘 모기가 너무 많아서 가을이라 가지고 겨울 되기 전에 모기들이 마지막 발악을 하는 거지. 이 통에 물 몇 미리 들어가는데?
이게 이 리터일 거예요.
이 리터.
네.
어. 그 약 이름 뭐야? 예.
한도나.
청진 핸도나.
네.
어, 이거는 원래 모기들 그 연막하는 거 해도 되고, 여기에 기계로 분무도, 분무도 해도 되고.
직접 분무로. 네. 네.
어, 요거를 지금 얼마나 넣, 넣어요?
음, 직접 이제 연막으로 하는 거, 분무로 하는 거 이제 희석 배율이 달라서 분무로 할 때는 육백 배.
예. 예. 어, 한번 보자. 어,
네.
백 배. 예. 뚜껑으로 하구나. 응.
뚜껑이
응. 하나. 응.
십육 정도입니다. 이게 한 뚜껑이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십육 밀리미터 정도 넣어야 됩니다.
응. 옛날에 어릴 때 이거 모기차 많이 따라다녔는데 <laughs> 여기 뒤로. 물 이 리터에 저 뚜껑 두 개.
네.
이래가지고 물 채우는 동안 우리 농원들 장미 보여드릴게요. 지금, 지금 시월 달 다 되니까 마지막 피는 거라고 보면 돼.
카메라가 이 장미 색감을 다 못 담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흑장미. 이제 물을 다 채웠나 보네요. 오늘은 저녁에 이제 시간 짧게 우리가 닭이랑 이름이 해찬이라고 강아지 집에만 좀 뿌리는 걸로 해보려고 합니다. 저렇게 높은 데 올려놓고 매면은 혼자 있을 때 쉽게 약 칠 수가 있어요. 음.